맛있는데?
뭐야? 우리 웃긴 영상 찍기로 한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먹이 부리는 거 찍기로 했잖아.
이건 학교에서 정식으로 내준 과제야, 루시오.
어?
교육적이어야 한다고. 그러니까 게임 실황 영상 찍자. 레벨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줄 게 많거든.
델비한테도 물어보자. 델비, 이번 조별 영상 과제에서 뭘 찍었으면 좋겠어?
응?
난 관심 없어. 그냥 아무거나. 어? 박사님 호출이야.
<laughs>
오늘은 최근에 인식표를 부착한 공룡들의 서식지에 다시 방문할 거야.
브라키오사우루스, 스테고사우루스, 트리케라톱스, 이구아노돈 다 우리가 만났던 친구들이네.
맞아. 몇몇 친구들은 꽤 사나웠지.
자료 전송 과정에 작은 문제가 생겨서 인식표에 담긴 최근 데이터를 직접 다운로드 받아와야 해.
아주 간단한 임무네요.
따분하기도 하고.
맞아, 아주 간단한 일이지. 어쩌면 따분할 수도 있고. 하지만 절대 방심해선 안 돼. 여긴 아름다운 곳이지만 동시에 위험한 곳이거든.
그렇지. 거대한 나뭇잎을 접어서 비행기를 만든 다음 거기에 오지를 매달고 절벽에서 날리는 거야. <laughs>
그건 이미 해봤어, 루시오.
벌이잖아. 나 벌 싫은데.
이건 어때? 제이민을 내보내서 벌들에게 쫓기는 걸 찍어보는 거야.
나쁘지 않은데?
안 돼. 그런 건 절대 안 할 거야.
얘들아, 이상한 아이디어 좀 그만 내. 임무에 집중해야지.
내 말이.
게다가 그만한 벌을 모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.
예? 델비!
역시 델비야. 첫 번째 임무 장소는 트리케라톱스 서식지야.
어? 여기서 꼭 먹어야겠어?
그치만 나 20분 동안이나 굶었다고. 너도 줄까?
아,
내 기억이 맞다면 트리케라톱스 둥지가 근처에 있을 텐데.
이쪽이야.
어?
어?
<laughs> 인사해. 여긴 트루디, 트레이, 트리시아. <laughs> 뭐가 그렇게 웃겨?
<laughs> 손 다시 움직여봐.
응?
응.
<laughs> 여기. 에?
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아!
아하! <laughs> 얘들아, 나 진짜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
뭔데?
어?
뮤직비디오야. 주인공은 바로 공룡들이고 여기 다이노스에서 찍는 거지.
오즈, 너 지금 제정신이야? 다이노스에 대해선 누구도 알아선 안 돼. 너도 알잖아.
진정해, 델비. 사람들한테는 공룡이 CG라고 하면 돼. 영화 본 적 없어? 다 그렇게 찍잖아. 좋았어. 다들 자리 잡고 액션!
신난다!
예!
아, 정말 못 말리겠네. 그만 좀 하지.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?
델비는 무시해, 루시오. 잘하고 있어.
다 들리거든.
이제 공룡 고개를 까딱거리게 해봐.
이렇게?
좋아, 컷!
이제 인식표 스캔 좀 할까? 알지? 오늘 임무.
아직은 곤란해. 방금 다음 장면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. 루시오, 제이미! 너희가 공룡 위에 올라타서 리듬을 타면 어떨까?
좋지? 아, 잠깐, 뭐라고?
자, 간다! 예, 더 신나게!
오! 화면 좋은데? 너도야, 델비.
응? 오즈, 당장 내려와!
오, 도망가야지.
나 토할 것 같아.
조심해!
난 가수나 배우는 못할 것 같아.
이 골칫덩이 녀석들을 진짜.
델비!
오즈!
더 빨리, 더 빨리!
저리 좀 가! 나 이런 건 딱 질색이라고! 나 좀 내버려둬!
어? <laughs> 스마일!
오즈, 나랑 자리 바꿔 빨리!
어? 어? <laughs> 응? 오, 예, 예.
와, 델비 춤 무지 잘 춘다.
뭐? 아니야, 난 그냥 심심해서, 심심할 때 춤추거든. 별거 아니야. 다신 그럴 일 없어.
아, 그러지 말고.
다시 줘봐, 어서.
칭찬은 고맙지만 싫어.
에이.
안 돼! 내 카메라!
모두 다이노모빌로 쫓아가자.
더 좋은 생각 있어. 다들 이리 와봐.
뛰어서 잡는 건 무리야!
난 뛴다고 한 적 없는데. 랩터 변신! 하! 하! 잡았다! 돌려줘! 그거 먹는 거 아니야! 잡았다! 안 돼, 안 돼!
타이밍 진짜 끝내주지?
루시오는 괜찮아 보이니까 카메라는 그만 포기하고 돌아가자. 그냥 내가 게임 실황하는 영상 찍으면 되잖아. 인기 많을걸?
안 돼! 나까지 춤추고 노래 부르면서 열심히 찍었잖아. 난 꼭 되찾을 거야. 재민, 운전대 잡아.
그래서 계획이 뭔데?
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! 그 카메라는 우리 거야!
우와, 쟤 지금...
내놔! 네가 우리 물건을 가져갔다고! 좋았어!
델비!
아, 세상에! 아, 델비!
안 돼! 저 티렉스가 델비를 먹었어.
어,
어떡하지, 어떡하지, 어떡하지?
저 녀석 속이 안 좋아 보이는데?
나도 마찬가지야. 델비가 잡아먹혔잖아.
델비다!
어, 봤지? 날 먹었다간 배탈이라도 날걸? 여기서 컷!
우와, 델비!
델비 최고!
티렉스한테 잡아먹혔다가 다시 돌아오다니!
진짜 최고로 멋있었어!
정말 충격적인 장면이었다고.
카메라를 잃어버려서 찾아온 것뿐이야. 별일 아니었어. 재밌던데?
어? 우와, 티렉스 몸속도 꽤 자세하게 잘 찍혔는데? 박사님이 무지 좋아하시겠다.
뭐, 과제를 위해서라면.
예!
오즈! 그 카메라는 우리 거야! <laughs> 좋았어!
와우, 잘했다 얘들아. 정말 인상적인 CG였어. 요즘 앱은 정말 기능이 뛰어나구나.
네, 그렇죠.
그 앱 이름이 뭐야? 나도 좀 알려주라. 우리 인식표는 다운받았나?
아, 맞다.
오, 이런.
큰일 났다.